안먹어야제.
아, 여보, 내가 요즘 걷기 할 때 무릎에 통증을 느끼거든.
응?
왜 그럴까?
그야 배가 나오고 살이 찌니까 그렇지.
배가 나오고 살이 쪄서 그렇다고? 그러면은 배를 줄이고 살을 빼려면 어떻게 해야 해?
안먹어야제.
아,
안먹어야제.
아, 아, 내 친구하고 똑같은 소리를 하는 거야. 안 먹고 어떻게 살아?
이게 먹지 말란 말이 아니라 탄수화물을 좀 줄여라 그 말이야.
음, 음, 그래?
그러니까 내가 다 자기를 위해서 이렇게 탄수화물이 좀 적은 음식들을 만들었잖아.
응.
그리고 이거는 오트밀 야채죽.
요건 뭔데? 응. 잘 섞고 예, 끓이도록 하겠습니다.
안먹어야제.
아,
안먹어야제.
아,